뭐 하나 지를까? 뭐 하나 질러볼까? 오신성 보호막도 한번 질러볼까? 나 1000만 있는데 한번 지르고 깔끔하게 자야지. 축젤도 사야 되잖아. 축젤도. 이게 839만인데 이거 씨. 5짜리 사야지. 강짜리 사가지고 5 띄우라고? 야, 630에 사가지고 띄워봤자 683만인데? 뭘 두 번이나 질러. 한 번이면 됐지. 5에서 7 지르려고. 아, 두 번, 그렇게 두 번 지르라고? 아니, 갑옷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 연속으로 빠바박 뜰까? 그리고 한 번에 딱 띄우는 그런 맛이 있는데, 이게 원래. 아, 이거 어차피 날라갈 건데 지금 이거 쓸데없는 고민하는 거 아닐까, 지금? <laughs> 아니, 아니야, 이게 묵혀놓은 거여야 돼, 템이. 이게 묵혀놓은 거에서 방금 띄운 건 안 돼. 묵혀놓은 걸 질러야 돼. 나의 러쉬 철학은 그거야. 좀 묵혀놓은 걸 질러야 돼. 100만 차이 나네. 700만에서 833, 130만 차이 나네. 130만. 도현이가 맨날 신성한 보호막도 띄우니까 나도 한번 쭉 지르고 싶어. 몰라! 한번 가자! 날라가면 아들 사야지 뭐. 뜰 거야. 뜰 거야. 야, 파는 애들이 없다. 메인만 있어, 메인만. 이거 파는 애들 있어야 되는데. 이거 불안한데. 7짜리가 파는 애가 없다고. 5짜리에다 지르려고 하는데 파는 애들 가격을 보려고 하는 거지. 내가 러시안 방송 네가 한 번도 안 봤구나, 너. 자. 신성한 보호망토. 채팅창 좀 올릴까? 불안한데? 나도 도현이처럼 한번 뜨는 거야. 어? 한번 뜨는 거야, 이제. 이거 뜨면 얼마야? 매입가 2400. 판매가는 3천만 돼. 가자. 이걸로 해놔야지. 7신성 보호망토. 6뜨면 멸망이야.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질렀어! 야, 채팅 좀 쳐봐. 혈창으로 막 쳐봐. 뜰 거야. 말 거야. 어이씨! 증발! 아이씨. 오신성 보호망토가 강렬하게 은색으로 빛났지만 증발하였습니다. 멸망이다, 멸망. 가슴이 아프군. 돈도 없다, 이제. 씨. 다른 거는 하나 지를까? 지를 게 없어. 아, 뭔가 아쉽다. 이거 하나만 지르고. 이거 질러갖고 팔아야겠다, 그냥. 이거는 뜨겠지? 날렸으니까. 아, 이것도 날라갔어. 우울하다, 우울해.
가실 분들은 있어 보세요.
<clears throat>
아, 저거 몇 시에 갈 건데 딱 그거만 말해.
저 있음 들어와 있는데?
어, 45분에. <laughs>
야, 보이네.
죽을래?
3초 남았어요, 빨리.
어, 45분이야. 빨리 출발해.
맞다, 나 요리. 여기 요리 안 팔잖아.
이거 안 팔지? 항공이 없는데.
5개면 모질라겠지?
번쩍아 thank you.
뭐 또 있어요, 다른 거?
5개면 충분하지.
아, 다른 거 내가 할게.
충분해요?
응.
감사, 감사.
10개면 100개고 5개는 50개잖아.
그러면서 몇 시간 동안.
그래서 많은데, 여기?
감사, 감사. 됐어, 끝.
아니, 아니. 낱개로 뜯은 걸로 5개인데? 됐다, 그냥 가자. 매티스도 있는데.
너 왜 와? 가.
에? 혹시 용심이라도 하나 나오면은 주워 먹으려고요.
어, 그래?
어디 갔어?
아니야, 그거 뜯어봐야 된대요.
뜯어야 알 수 있대.
응.
아, 나도 해봐야 되겠다, 오늘.
확인 발라봐야 돼.
뜯어서 지배가 떠야 된대요.
클릭.
빨리 와요.
변이된 에서 클릭.
오빠 클릭.
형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더블 클릭.
쑥스러워. <laughs>
<laughs> 빨리 오라고요. 집에?
아, 실패한 거예요, 형.
지배가 있어야 된대요, 지배.
아, 축하드려요. <laughs> 실패했어요.
성공한 척하고 있어.
어이, 치킨, 치킨.
자,
<laughs>
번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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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아. 그대로, 그대로.
네?
5층, 5층.
맹오빠 화내요. 빨리 와요.
그냥 스파, 스파, 디스. 아, 까비.
볼 수가 없어요.
아, 디스. 승진이가 와서 되네. 쏘리.
형, 그냥, 오늘은 쉬세요, 그냥.
아니, 우울하다고, 막, 그거 하지 말고. 그러다가 형 러쉬해요.
땡겨야지.
더. 우울해서. 파이팅 해야지, 이제 막.
그럼 나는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 나 담배 한 대 피고 온다고 그랬어.
아무래도 이 섬은 못 가겠네. 엄지 근데 오늘 쉬는 날이야?
예.
아, 그럼 2시부터 갔어야 되네.
형만 오면 되거든요.
다 여기 있어요. 엄마야, 그레이트 비오네.
입상 가실 분 오세요.
저거 없어졌다.
어?
아, 앨범
그래? 어. 그래도 쉬는 날에 어느, 뭐, 주말이다, 뭐, 주중이다, 뭐, 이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음, 음. 저는 거의 일요일 날 쉬어요. 난 내가 쉬고 싶을 때 쉰다.
그러니까.
아, 일 그만두고 맨날 쉬어야 되겠다, 그냥. 85 찍어야지.
이건 언제까지야, 버프는? 오늘?
내일 5시.
내일 5시까지.
이게 되게 짧네.
어, 이해되지? 어때요?
일상 4명밖에 없네.
오케이.
10층 집에 떴다고요? 누구세요?
예진이.
축하드려요.
치킨, 치킨.
성공하셨네요.
얼마 들어가냐고 문제지.
아유, 뜨면 성공이에요, 무조건.
응. 그치, 그거야.
킹잔치.
근데 많이 안 들어간 것 같은데?
가요? 오.
축하드려요.